안녕하세요. 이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SK 화도주유소예요. 이곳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셀프 주유소가 아닌 풀 서비스 주유소입니다. 고객님께서 차량의 유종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기름을 넣어드려요. 세차비는 삼만 원 이상 주유 시 오천 원이고 삼만 원 밑으로 기름을 넣으시 육천 원입니다. 기름을 안 넣으시고 세차를 할 경우 육천 원입니다. 세차, 하부 세차는 천 원 추가입니다. 하부 세차는 뭐냐? 염화칼슘이나 진흙 덩어리들이 차량 밑바닥에 더덕 덕지덕지 붙어있는 거를 털어내는 기능으로서 그것을 하시면 천 원만 추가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부 세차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기름을 아예 안 넣고 하부 세차까지 하신다! 그러면 칠천 원이고요. 나는 이곳에서 알바를 하고있는 도영이에요. 이제 도영이가 해야 할 게 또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샴푸 왁스를 채워야죠. 그 다음에 끝 마무리를 짓고 퇴근을 하려고요. 이럴 때가 아니다. 빨리 말로만 하지 말고 실천을 해야지. 어? 세차 손님 왔네. 육천 원이에요. 카드 결제일 경우는 저기 필드에서 결제하고 오시면 되고요. 현금은 여기서 가능해요. 네. 육천 원, 육천 원을 놓고 따라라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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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예, 앞으로 들어오세요. 천천히 들어오세요. 예, 그대로 들어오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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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스톱! 기아 중립하세요. 브레이크 안 잡고 핸들도 안 잡아요. 기아 중립이에요.